오늘은 집에서도 전문점 맛으로 즐기는 부드럽고 깊은 맛 등갈비 김치찜을 만들어 볼게요. 특별한 재료 없이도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레시피입니다. 먼저 등갈비는 찬물에 담가 핏물을 빼주고 끓는 물에 약 5분 정도 데쳐 잡내를 제거해주세요. 이 과정만 잘해줘도 요리의 맛이 훨씬 깔끔해집니다. 저는 끓는 물에 데칠 때 생강과 맛술을 넣어주었어요. 묵은 김치는 속을 가볍게 털어내고 준비합니다. 냄비 바닥에 등갈비를 먼저 깔고 양파 반 개를 넣은 뒤 그 위에 김치를 올려주세요. 이제 양념을 더해줍니다. 다진 마늘, 들기름 2스푼, 표고버섯가루, 양파가루, 설탕 1스푼, 김치 국물과 물 1리터를 부어주세요. 물 1리터는 대접으로 약 2대접 반 정도입니다. 저는 여기에 들기름을 넣어 맛을 한층 더 부드럽고 고소하게 만들어줍니다. 표고버섯과 양파는 제철에 많이 사서 말린 뒤 가루로 만들어두면 국이나 찌개에 넣기 정말 좋아요. 뚜껑을 덮고 중불에서 천천히 끓이다가 김이 올라오면 약불로 줄여 40분 이상 푹 끓여주세요. 이 시간이 등갈비를 연하게 만드는 핵심입니다. 완성된 등갈비 김치찜은 밥 한 공기는 기본, 술안주로도 손색없는 최고의 집밥 메뉴입니다. 오늘 저녁 메뉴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이상 장금이네 집밥이었습니다.